에이아이가 이 정도까지인가? 정말 소름이 돋더라고요. 전문가 저리 가라로 예측을 했습니다. 이번 부동산 사 차 대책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으니까 바로 서울은 계층별 주거 분리가 시작된다. 제일 무서운 부분은 상위 이십 퍼센트가 신축과 준신축을 다 가져간다. 이 폭등한다 소리잖아요, 이게. 그리고 중산층, 구축, 월세, 그리고 하위층은 서울 외곽과 탈서울. 이게 디폴트 값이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좀 모아서 서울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서울에 남을 수 있냐 없냐의 문제로 바뀌게 된답니다. 이 구조가 길게 이어지게 되면 서울 집값은 떨어질 이유가 전혀 없다. 그리고 인구가 줄어도 가격은 안 빠진다. 다 서울로 밀려 들어오니까. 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이번에 작년 십이월, 이십오 년 십이월에 공개됐어야 될 공급 대책이 이번 일월 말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른바 사 차 부동산 대책이었는데 이걸 본 여러분들 생각은 어땠습니까? 정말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모든 공급을 총동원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문재인 정권의 공급량이 칠십 퍼센트 정도였고 신규로 뽑아낸 지역도 과천 외에는 신박한 게 없었다. 그리고 지금 진행될 수 있을, 바로 착공할 수 있는 현장들이 거의 없다. 자, 결국 많은 수요자들은 앞으로 새집 공급은 없구나라고 판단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 사 차 부동산 대책이 발표됐는데 바로 서울시에서도 발표를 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는 공급이 되지 않는다. 우리와 협의가 완벽히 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국민들은 서울시와 국토부의 전쟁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먼저 얘기를 다 하고 완벽하게 만들어서 내놓았어야 될 대책이 이런 마구잡이식, 국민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지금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에이아이도 경고를 하고 나섰고 향후 십 년, 제가 봤을 땐 이십 년 동안은 지금의 얼죽신, 현재 신축의 가치보다 정말 더 귀한 신축 시대가 지속이 될 겁니다. 이번 대책 보시면 용산과 과천, 태릉에 대량의 물량을 배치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에서 바로 입장문을 발표했죠. 전적으로 공급 부족에 대해서 공감하고 있고 협조적으로 기조를 유지해왔다. 그런데 지금 정부랑 서울시가 대립할 사안이 아니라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같이 풀어야 될 과제인데 왜 혼자만 일관되게 하고 있느냐라고 합니다. 그래서 발표된 대책은 신속한 주택 공급 위해서 서울시가 제시한 이 전제 조건이 빠져있다. 협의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토부 혼자 얘기하고 있다. 응? 서울 주택 공급의 구십 퍼센트는 이제까지 민간의 동력으로 지탱되어 왔다.
자, 근데 이 민간으로 집행되어 왔는데 일공일오 대책 때문에 이것도 힘들게 됐다. 그래서 조합원지 양도 제한, 그리고 이주비 대출 규제. 예, 이게 지금 당장 발목을 잡고 지연시키고 있다. 음? 지금 이주가 지금 예상된 곳이 사십삼 곳이고 이주비가 늘어나가지고 지연되고 있다. 근데 지금 이 문제가 한 육십육 군데 정도가 지금 이주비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어요. 피해보고 있는 거죠. 갑자기 이것도 소급입니다. 갑자기 마른 화력에 날벼락이 치면서 재개발이 진행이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죠. 네. 그리고 공공주도 방식에만 매몰이 되어 있다. 그렇죠. 그래서 서울시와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채 발표되었다. 이거 국민들한테 창피하지 않습니까? 네? 서울시랑 얘기 안 됐다고 지금 입장문이 나오고 있고. 자, 그리고 반박을 하죠. 용산은 지금 서울시는 육천 호에서 팔천 호, 예, 이천 호 더 늘리는 걸로 협의를 보려고 했는데 그냥 정부 생각대로 그냥 일만 호 얘기했다. 음? 국제업무지구로서 기능 유지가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예, 얘기를 하고 있고, 태릉은, 예, 문재인 정권 때 나왔었는데, 예, 효과가 없다. 예, 개발 제한구역 면적에 비해서 주택 공급 효과가 없다. 음, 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도 지금, 예, 어렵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서울시가 아예 대놓고 지금 문재인 정부 때처럼 실패를 반복할 거다. 이거는 공연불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국민들은 대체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됩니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됩니까? 그러면서 이번 대책에 나온 곳들은 이십구 년, 지금으로부터 삼 년이 더 지나야 착공이 가능하다. 제가 봤을 땐 이때도 안 돼요. 이천삼십 년이 넘어야 돼. 넘어야 돼요. 넘어야 착공이 가능하거나 불가능하거나 일 겁니다. 자, 그래서 일공일오 대책을 완화를 하자. 지금 서울시에서 먼저 제안하고 있어요. 어, 제안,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거, 이거 후속 대책으로 내놓아 주세요 하고 국토부한테 요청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어, 정말 빠르게 물량을 확보할 수 있을 거다 라고 제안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발표에는 포함이 안 되었지만은 이 강남구청 자리 이전하고 천오백 세대 짓는 게 찌라시로 돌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떤지 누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너무 재밌어서 제가 이것도 공유해 드리는데, 주변에 이제 라클래시랑 이 힐스테이트 일 차 그리고 삼성 롯데가 있는데, 자, 힐스테이트 면적 보세요. 이거보다 작은데 여기서 천오백 세대 힐스테이트보다 오십 퍼센트 물량을 더 뽑아낸다는 게 이게 제대로 된 양질의 주택이겠습니까? 음? 이게 틀릴 게 없어요. 지금 국제업무지구에, 예? 만세대를 뽑으면 뭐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서울시의 얘기처럼 지금 빠르게 공급하려면 지금 민간 사업장을 돌려야 됩니다. 빨리. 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 그거 없이는 빨리 공급이 어렵다는 거예요. 이천삼십 년 대하 착공에. 이거 서로 힘겨루기 하면서 고집 부리잖아요.
최악의 상황이 올 겁니다. 최악의 상황. 그냥 신축값만 올라가면 끝이 아니라 전월세 값이 엄청나게 뛸 거예요. 예, 그 불균형 때문에. 신축이 안 오고 멸실은 되고 바퀴가 안 맞으니까. 자, 그래서 바로 지금 풀어야 될 게 뭐냐. 지금 이주해야 되는 현장들 지금 한 육십 군데 정도 되거든요. 여기 이거 풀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서울시에서는 지금 이주비가 엘티브이 사십, 그 육억까지잖아요. 지금 이주비는 주담대로 간주하는 게 지금 일공일오 대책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각한 지연을 초래하게 되는 과정이죠. 일공일오 대책 나온 지 지금 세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심각한 문제들이 발현될 거라니까. 지금 육십 군데 넘게지만 더 큰 문제가 될 거예요. 앞으로 계속 부딪힐 테니까. 그래서 관리처분에 가까워 오면은 이게 난관이 돼서 관리처분부터 이 지연이 엄청 될 거라고. 어, 이 단계가 오면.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이거 엘티브이 칠십으로 해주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재개발 지역들 보면 다주택자들이 좀 있거든요. 지금 다주택자도 대출이 한 푼도 안 나와요. 이주비가 아예 안 나오고 대출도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생기죠. 안에 세입자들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보증금 반환 정도는 살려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주가 본격화되기 어려운 환경이다. 일공일오 대책 이후에. 이번 사 차 대책을 보고 에이아이도 섬뜩한 경고를 날립니다. 서울 주거시장에 벌어질 일. 전월세 조용히 폭등한다. 에이아이도 알아요. 왜 이걸 정부만 모르죠? 폭락 뉴스는 없을 거야. 대신 이게 온다. 신축 공급 없을 거고 재개발 재건축 이주 지연, 예? 기존 주택 멸실은 계속될 거다. 음? 그래서 전세는 매물 자체가 사라지고 월세는 선택지가 아니라 강요가 돼버린다. 특징은 어느 날 갑자기 같은 동네가 전세가 일억. 집주인은 미안해하지도 않는다. 다들 이 가격에는 나간다. 네. 그리고 특히 학군지, 역세권, 직주 접근은 이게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부르는 게 값이 된다. 자리 경쟁이 돼버린다. 예. 그리고 신축 아파트는 이미 지위제죠. 이걸 에이아이도 얘기합니다. 그리고 조짐이 보인다. 예. 서울에서 새 아파트가 안 나온다. 그리고 그마저도 분양가 상한제 규제로 공급이 위축된다. 음, 결과는 단순하다. 지금 분양가 상한제 때문이라도 되게 늦거든요, 지금. 자, 신축은 이제 서울의 그 지위제다. 예, 그리고 앞으로 신축 가격은 이렇게 움직일 확률이 높다. 하락 안 한다. 조정 짧고 얕다. 이번에 보, 보셨죠? 메이플자이 같은 거 보셨죠? 예, 전월세 값도 잠깐 내려갔다 그냥 올라갔잖아. 대신 급등 구간이 불규칙하게 튄다. 갑자기 폭등한다는 이 말입니다.
사고 싶은 사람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살 수 있는 사람이 줄어든다. 아주 소름 돋지 않습니까? 살 수 있는 사람이 줄어든다. 사고 싶은 사람이 줄어드는 게 아니다. 야, 이게 가격에서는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이게 가장 섬뜩하고 무서운 게 뭐냐면 서울 집값이 무너질 가능성 없고 서울에서 평범하게 사는 게 사라질 가능성이 크다. 야, 서울에서 평범하게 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공포 마케팅이 아니라 지금의 정책, 공급 구조, 인구 이동 그대로 이어붙인 결과다. 그럼 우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이제 이주 단계에서 지연되는 현장들, 여기서 탁탁 걸릴 겁니다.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관리 처분 이 단계부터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이 단계가 중요한 게 아니게 된 거예요. 초기는 빨리빨리 가요. 초기는 빨리빨리 가는데 이주 단계에 부딪혔을 때는 또 느려지는 거지. 느려진다. 그래서 시간이 역전되는 현상, 재개발 이 재건축에서 시간이 역전된다는 거는 늦게 시작했는데 먼저 준공이 된다. 음? 이런 현장들이 늘어갈 거라는 거예요. 이게 다수 발생할 것. 이 단계에서 비대위라도 일, 들어서면은 한참 늦어지게 되는 거고, 예, 빨리 가도 지금 관리처분 이후에 이 주 그리고 철거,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릴 거니까. 음. 자, 재개발의 완화로 인해서 지금 용적률이나 노후도나 이런 것들, 신속통합 이런 것들 때문에 앞전 단계는 굉장히 빨라졌단 말이에요. 어. 근데 규제가 이 주에 들어갔잖아, 지금 이 주비에. 그래서 거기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초기 재가, 재개발지도 속도가 기존 현장 단계까지 쾌속으로 진행되면서 이 관리처분 단계 전후에서 만나게 될 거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계를 중요시하고 프리미엄을 주기보다는 입지를 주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단계를 보지 말고 입지를 봐라. 음? 그래서 어, 지금 서울의 외곽인데 여기가 오억에 들어간다고 칠게요. 그리고 얘는 지금 관처 전이야. 근데 얘는 지금 이제 조합 설립이나 아니면은 지금 이제 구역 지정 단계야. 얘도 오억이야. 그러면 당연히 얘를 사야 된다라는 거예요. 얘를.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더 적은 자본으로 상급지를 가라. 음, 지금 더없이 중요한 말입니다. 예, 단계는 의미가 없다. 예. 그래서 향후에 여러분들 신축과 재개발에 대한 프리미엄이 폭등하게 될 겁니다. 향후라기보다도 지금 당장. 예. 그리고 이 신축과 재개발 프리미엄은요, 입지에 우선해서 생기게 될 겁니다. 오늘도 제가 상담을 했는데, 어, 더 상급지 팔고 더 상급지 재개발로 바꾸라고 했어요. 돈 지금 이억, 삼억, 오억 더 주는 거 아까워하지 마라. 응? 빨리 더 주고라도 입지를 위로 올려라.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 일억, 이억, 삼억, 오억 때문에 그걸 선택하지 않으면 나중에 십억, 이십억을 잃게 될 거니까.
지금 되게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산 뒤돌아보셔야 돼요. 이대로 가는 게 맞나? 내가 다음 오십억, 백억 단계로 가려면은 이 포지션이 맞나? 점검하시고 어떻게든 움직여야 됩니다. 그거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물어보세요. 시원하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이제 신축 공급 없을 거고 신축이 정말 귀해질 거고 신축과 준신축이 상급지이며 그리고 상위 그룹들이 들어가는 아파트가 됐습니다. 이제 내용연수가 지위제가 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부자는 신축 살고 가난한 자는 구축 사는 만화에서 보는 일이 펼쳐지는 겁니다. 공급 사이클이 망가지면서. 어쩌면 이건 이미 예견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더 공급이 안 되게 지금 정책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럴 때 여러분들 자산만 맞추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돌아가시면 상속세로 다 뜯깁니다. 지금 자녀분들 자산 챙겨주셔야 되고요. 자녀분과 같이 투자를 하셔야 될 때입니다. 명의는 부부 공동명의뿐만 아니라 자녀분들도 같이 투자를 해서 뒤로 떠밀리지 않게 말뚝을 박아야 됩니다. 이럴 때 아무데나 투자하시면 안 되죠. 지금 보면 여기저기 재개발이 언제 될지도 모르는데 뭐 십 년, 이십 년 되는 뭐 가칭 이런 데들 너무 많아요. 그런데 하시면 안 되고요. 물 떠놓고 기도하면서 재개발 나중엔 된다, 요런 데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곧 이번이든 내년이든 선정되는 곳 하셔야죠. 그런 곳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당장 구역 지정되고 조합 설립 날 곳 저희 놀라운 부동산에서 알려드립니다. 자, 저희 놀라운 부동산 전용 카톡방 아래 링크 클릭하면 됩니다. 예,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정보 그리고 물건까지 한 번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라운 부동산 놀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매수 전 꼭 상담받으세요. 돈 되는 부동산 알려드립니다. 소액으로 아파트를 받는 기막힌 전략과 입지 특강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클릭.